전문성이나 뭐 모르보나
캐디들이 다 늙었어.
오빠 높아 높아 오빠 좋아.
안녕하십니까, 캐디광장의 정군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 나라의 캐디들 중에 고객들이 생각하는 제일 잘하는 캐디는 어느 나라의 캐디인가에 대한 영상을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. 자, 오늘도 정군과 함께 보시죠.
혹시 그 해외에서 공 한번 많이 이렇게 치러 다녀 보셨어요?
아, 예, 많이 쳤죠.
많이 쳐보셨어요?
많이는 아니고 가끔 가요.
가끔이요? 해외에도 이제 캐디가 있잖아요. 공 치면서 대한민국에 있는 캐디랑 비교할 게 있다면 어떤 점이 좀 비교가 되는지.
경기 운영하고 뭐 이런 것들 보면은 해외는 4명이 붙고 한국은 한 사람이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래도 한 사람은 못 따라가더라고. 빠르고 잘 찾아주고 공도 잘 봐주고. 그래서 한국 캐디를 못 따라가야 돼요. 거기 4명 5명 붙는데 그래도 못 따라가요.
그래도 못 따라가요.
네, 거기는 공 봐주는 캐디, 그다음에 이거 채주는 캐디 다 따로 있는데 그래도 못 따라가겠더라고요.
우리나라 캐디가 센스 있고 좋아요. 근데 좀 무뚝뚝해.
무뚝뚝해요?
좀 상냥했으면 좋겠어.
해외 캐디는 좀 많이 밝고 좀 그래요?
아, 그래.
<laughs>
오빠 높아 높아 오빠 좋아.
뭐 비교 대상이 안 될 것 같아요.
캐디는 당연히 우리나라 캐디가 잘하지.
월등히.
월등히 잘하지.
월등히 잘해요. 어떤 면에서 좀 월등하다고?
모든 면에서.
첫 번째, 일본에 가면 캐디들이 다 늙었어.
그거보다는 우리나라 캐디들이 훨씬 똑똑하지.
젊고. 자, 그 다음에 동남아에 가면 1인 1캐디가 많아. 근데 여기는 한 명이 4명을 하니까 아주 영리한 거지.
그쵸,
대단한 능력인 거예요.
채를 다
채도 안 헷갈리고.
그렇게 하는데도 훨씬 서비스 퀄리티나 이런 것들은 오히려 동남아나 거기 있는 캐디들보다 더 뛰어나게.
근데 가끔 게으른 한국 캐디들도 있으니까 조심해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한국 캐디는 일단 한국말이 통하고 친절하고, 해외 캐디들은 특히 동남아 쪽은 얘네들이 공을 올 줄 몰라.
아예 lie도 이런 것도
lie 같은 걸 잘 몰라. 그냥 캐디를 하는 거지.
거리도 잘 못 부를까요?
거리는 이제 걔네들도 메타기가 있으니까.
확실히 한국 캐디가 훨씬 더
퍼센트로 치면 90% 이상이라고 보면
비교가 안 되죠.
비교가 안 되지.
비교가 안 돼요.
비교가 안 돼요. 외국 캐디.
한국 캐디에 비하면 외국 캐디는 캐디가 아니죠.
캐디도 아니야. 그냥 저 견습 캐디 수준이지.
드라이빙 캐디. 드라이빙 캐디.
드라이빙 캐디나. 비교가 안 돼요. 전문성이나 뭐 모르보나.
한국 캐디가 훨씬 더 수준이 높아요.
아유, 압도적이지.
한국 캐디가 전 세계 최고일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저는 뭐 다른 동남아 쪽에서밖에 안 쳐봤지만 캐디들 뭐 수준, 뭐 어떤 고객들 케어하는 거, 공 보는 거, 뭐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진행 뭐 등등등 해서 거기, 예, 뭐 베트남에 태국인데 가서 치면은 캐디들은 하는 게 없어요.
네. 캐디, 한국 캐디가.
그냥 오빠 화이팅 이것밖에 안 해.
어떤가요?
캐디는 우리 대한민국 캐디가 넘버원.
넘버원이지.
넘버원이요?
그러니까 해외 캐디 4명을
비교할 수가 없어.
네.
국내 캐디 1명이 다 커버할 정도로
네.
똘똘하지.
똘똘해요?
라인 읽는 거라든지 모든 실력이 출중하다는 거지.
대화가 안 되니까 우선적으로.
그렇구나. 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영상을 찍고 나니 저도 국뽕이 차오르는데요. <laughs> 제가 대한민국에서 캐디를 하고 있다는 게 괜히 자부심이 느껴진다고나 할까요? 자, 그런데 확실히 우리나라 캐디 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잘하긴 합니다. 필리핀이나 이런 저런 나라 캐디분들을 보시면 거의 뭐 막 진짜 엄청 이쁘게 하고 나오고 섹시하게 하고 나오고 막 거의 진짜 모델급들의 캐디분들이 나와서 1인 1캐디로 이렇게 나가서 고객분들을 상대를 하잖아요. 자, 그런데 솔직히 혼자서 우리 대한민국 캐디분들이 보면 4명을 케어하고 18홀의 라운딩을 이끌어간다는 게 사실 쉽진 않거든요. 대한민국 캐디분들만큼 일 잘하고 프로페셔널한 캐디는 없다고 저도 개인적으로 자부하고 있는데요. 저는 솔직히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캐디 혼자서 라이라든지 거리라든지 볼이 어디로 가는지 봐주고 고객들의 클럽을 일일이 그 거리에 맞게 외우고 있고 어프로치는 뭘 쓰는지, 이 고객의 볼은 어떤 볼이 어느 고객의 볼인지 이런 거 맞추기가 상당히 어려워요. 그런데 제가 생각해도 이 영상을 보고 느낀 게 정말 우리 대한민국 캐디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또 드는데요. 자, 오늘도 정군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자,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